밤에 거룩한 밤에 우릴 위해 구주가 나신 이 밤에
고요한 밤에 거룩한 밤에 아기
크리스마스 이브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함께 찬양하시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엔 영광은 예수 주 메시아네. 다 함께 일어나셔서 임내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함께 교독문 118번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신경 먼저네요. 사도신경 먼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 교독문 118번을 교독하겠습니다. 성경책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고요. 못 찾으시겠다 싶으시면 앞에 화면 봐주시면 됩니다. 교독문 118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이 왕관이 될 것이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 장혜린 학생이 대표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탄절 예배주일에 중고등부 모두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뻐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경배하며 기뻐하는 성탄주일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전화 받으러 가셔가지고 말씀만 제가 읽겠습니다. 말씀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찾기 쉬워서 금방 찾으셨을 것 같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좀 다르네요. 같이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김동호 전도사님께서 나오셔서 임마누엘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이라는 뜻 들어보셨나요? 임마누엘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어요? 이게 전도사님도 이번 학기에 히브리어라는 수업을 들었는데 그때 이제 정확한 뜻을 알게 됐어요. 이게 고대 히브리어 단어더라고요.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네, 이런 뜻이더라고요. 이 임마누엘을 그때 당시에 그리고 요즘 어떤 사람을 지칭해서 임마누엘이라고 부를까요? 어떤 사람을 지칭해서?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임마누엘이라고 불렀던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미워하시기보다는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더 큽니다. 그래서 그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 자신의 인간의 몸을 입고 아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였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3년간 이 인간들과 사람들과 함께 하셨고, 더 나아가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 예수의 영인 성령님을 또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PPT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네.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할게요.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니라 하시리니. 아멘. 네, 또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예수님은 약속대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초대교회 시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를 할 때 성령께서 오셔서 그들 가운데 계셨고 그들을 충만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영원히 함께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예요. 우리와 함께 있고 싶어 하세요. 영원히 함께 있고 싶어 하시는 거죠. 솔직히 우리 없어도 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고 또한 바라보고자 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고 또한 그거를 행하시고자 하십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인간과 함께 거니며 동행하셨고, 창세기 다음에 뭐예요? 출애굽기죠. 모세. 네. 광야에서도 또한 그 성막 가운데 거하시며 함께 하셨어요. 지금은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서 성령으로 거하시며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말 속에는 이러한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성탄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리고 내일도 여전히 함께 하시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신경도 안 쓰고 무관심하다면 성령님께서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누구와 같이 다니면서 아는 척도 안 하고 하루에 말 몇 마디 안 하면 그 친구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동행하시는 성령님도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면하고 왕따시키고 바라보지 않는다면 성령님께서도 슬퍼하고 마음 아파하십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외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임마누엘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서 잘못 행하고 있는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정말로 축복입니다. 여러분을 감시하고 못 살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을 도와주고 힘주시고 능력 주시기 위해 능력 주시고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에요. 여러분 다니엘 아시나요? 다니엘? 다니엘 들어보셨나요? 성경 인물 중에 다니엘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다니엘이 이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그 교제인 기도를 정말 열심히 했던 친구예요. 사람입니다. 그 다니엘은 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기도를 엄청 열심히 하면서 쉬지 않고 했을까요? 사자굴에 들어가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네. 배고픈 사자가 편식해서 그랬을까요? 아니죠. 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다니엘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지켜주심을 다니엘은 알았기 때문에 담대했던 것이고 그리고 또한 나아갔던 거예요. 혹시 요셉도 아시나요, 여러분? 요셉? 네. 요셉이 어떤 일을 겪었었죠? 네. 형들에게 정말 못된 짓을 많이 당했어요. 미움을 당하고 팔려가고, 그렇죠? 종노릇 죄수가 되고, 그러면서 전도사님은 요셉, 만약에 전도사님이 요셉이었으면 뭔가 우울증이 걸렸을 것 같아요. 네. 내 가족이 나를 팔고 종으로 만들어버리고 종노릇하고, 네. 정말 인생이 재미없고 우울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셉은 정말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견뎌냅니다. 네. 근데 그 견뎌냄을 이 한마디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근데 그 이유가 아니고서는 설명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창세기 39장 2절 말씀과 39장 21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어떻게 보면 요셉 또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증거를 어떻게 보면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많이 아는 다윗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다윗은 어떨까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그리고 사울 왕의 추격전에서도 나중에는 아들 압살롬의 반역에서도 살아남았죠. 그리고 언제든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수많은 죽음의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담담할 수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시편 23편 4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임마누엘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럼 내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이유는 무엇이에요? 바로 임마누엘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해서입니다. 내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한다면 믿음이 약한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믿음을 달라고 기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서도 다윗이 겪었던 사망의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그런 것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담대히 이겨내야 합니다. 담대히 나아가야 해요. 승리의 역사를 써 내려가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거기서 많이 무너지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기에, 하나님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에 우리를 인도하심을 우리는 알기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2000년 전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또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 성령으로 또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 영원한 삶을 살게 됨을 바라면서 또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 오심을 기뻐하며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일은 성탄절이에요. 그쵸? 성탄절, 아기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죠. 예수님이 오시는 날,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있으세요? 기분이 좋나요? 기쁜가요? 아니면 반대로 슬픈가요?
정말 연애를 할 때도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나거나 아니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친구들을 사귈 때 개개인별로 다 특징이 있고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고 감정이 다르고, 근데 이 아기 예수님이 오신 이 크리스마스 12월 25일 아기 예수님이 적혀있는 말씀이 마태복음에 있거든요. 이 마태복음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어떤 친구는 아, 기쁘다, 구주 오셨다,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 오셨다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고요. 어떤 친구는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실 예수님이 오신 날인데 죽음을 이미 아시고 십자가 처형을 당할 걸 아시면서 오신 예수님인데 나는 그렇게 기쁘지 않은 것 같다. 뭔가 슬픈 것 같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도 있고, 나머지 또 다른 친구는 색다른 말을 했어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헤롯 왕이 그 주변에 있는 이 시기에 태어난 아기들을 싹 다 죽여요. 그러면 이거는 기쁜 날인가 슬픈 날인가? 정말 심오하죠? 네, 사람마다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고 시각이 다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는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십자가 처형을 위해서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든 어떠한 이유에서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우리 곁에 보내셨고, 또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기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음을 여러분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임마누엘이라는 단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단어는요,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보면 청소년부를 떠나서 청년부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 또 이제 믿음의 생활을 또 이제 청소년부로 안에서 쭉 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이 임마누엘이라는 헬라어는 여러분이 한번 외워봤으면 좋겠어요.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다. 이거를 한번 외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외우고 이제 마음속에 되새기고, 그러면서 예수님, 내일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이면 우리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입니다. 오늘 저희가 기쁨으로 준비한 이 성탄 행사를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저희의 마음도 기쁨과 사랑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수원교회 청소년부 공동체도 주님 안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바로 준비하신 예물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한성진 학생이 나와서 드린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여 작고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아버지께 드립니다. 또한 오늘 성탄제가 있는데 지금까지 연습했던 게 헛되지 않고 긴장하지 않게 멋지게 무대를 마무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광고하겠습니다. 오늘 대림절 넷째 주일 그리고 내일이 성탄절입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끝나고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주연절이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새해가 시작이 돼요. 우리 친구들, 우리 절기를 통해서 또한 이제 느끼는 하나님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위원회 계속해서 배정되니까요. 함께 이제 맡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예배 후에 연습을 예배 이제 일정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 오늘 공과는 없습니다. 없고 점심 식사가 저희가 이삭 토스트랑 음료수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선 연습을 짧게 하고 네, 식사를 하고 12시 15분에 본당으로 다 같이 넘어갈 겁니다. 본당으로 다 같이 넘어가서 청소년부 이제 리허설을 그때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조금 쉬고 연습할 연습하고 1시 반에 이제 본당으로 가서 성탄 발표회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배 끝나고 오늘 이제 선생님들 그리고 부장 선생님께서 또 이제 바베큐를 또 준비를 하셔가지고 함께 고기를 먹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영화도 이제 준비를 했는데 네. 전도사님이 어떤 걸 준비할까 하다가 어제 이제 전도사들하고 전사님들하고 이제 회의를 많이 했거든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자, 무서운 거, 그리고 재밌는 거, 그리고 뭐였죠? 잔인한 거? 아무튼 이렇게 있었는데 잔인한 거는 빼고 무서운 거, 재밌는 거 중에서 둘 다 합쳐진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합쳐진 걸로 하기로 했고, 근데 이제 영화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말 안 하고 이따가 틀 거예요. 제가 <laughs> 전사님이 보고 싶은 걸로 틀 거고. <laughs> 검은 사제들 알아요? 여러분? 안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네, 그것도 있고 재밌는 것도 하나 있는데 그 둘 중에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때 이제 과자 먹으면서 보고 그때 이제 선생님들하고 전사님들은 내려가서 바베큐 준비를 할 거예요. 네, 이제 숯이랑 피우고 먹을 거 준비하고 해서 다 되면 영화 끝나면 와서 내려와서 같이 밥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일정입니다. 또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끝나고 전사한테 물어보면 잘 답변해드릴게요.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 결단 찬양 주 은혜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이 지금 몇 시죠? 몇 시 몇 분이죠? 34분? 배 많이 고픈 거예요, 여러분? 배 고픈 거요? 안 고파요? 먹고 할까요? 그러면 네. 기록은 했나요? 네. 그 뒤에 이제 그 이삭 토스트랑 음료수 준비해놨.